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뜨거운 수요 예배가 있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중 몇 가지를 골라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비유를 풀어갈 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며 우리의 앞길을 비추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배경은 오레곤에 있는 Silver Falls State Park이라고 합니다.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물만 봐도 시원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보내주신 마현진 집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배경처럼 우리 모두에게 폭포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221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입니다. 다 함께 2절을 찬송하겠습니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큐티인 월요일 본문 보면 12장 41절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70명의 가족들이 수백만의 백성이 되어서 정말 대장정에 출애굽을 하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여호와의 군대다, Army of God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은 오늘 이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을 가까울지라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돌아가게 하셨는데, 이것은 백성이 전쟁을 겪게 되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까봐 돌아가게 하셨다. 즉 이 블레셋 사람들과 붙어서 바로 전쟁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돌아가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훈련할 목적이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라고 이야기한 것은 그들이 잘 갖추는 정예의 부대가 되었기 때문에 군대라고 하는 표현을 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겠다고 하시는 약속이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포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워서 자녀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의로워서 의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의인으로 부를 만큼, 하나님 백성답다고 일컬음을 받을 만큼 훈련시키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아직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도, 성숙한 모습은 아니더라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사랑받을 만한 주님의 백성아, 이렇게 한번 불러주고 나에게 실망시킨 사람들에게도 바로 이 오합지졸의 노예로 430년을 살았던 그 백성을 하나님의 군대라 부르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받을 만한 사람으로, 정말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불러주며 기대하며 기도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이와 같이 돌아갈 수밖에, 훈련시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연약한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나갈 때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갔다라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요셉의 유언대로 그 유고를 들고 나갔다라는 말을 적고 있습니다. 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언을 잊지 아니하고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갔다라고 하는 이 기록을 적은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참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기는 유언이 상당히 영향력이 있구나. 정말 그 유언이 나는 마지막에 남길 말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뭐 죽으면 애들이 들을지 안 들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남긴 그 말을 그냥 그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오고 가는 세대 속에서 그 유언을 기억하고 그 출애굽 얼마나 급했으면 무교병을 먹어야 하는 정도인데 그 요셉의 유고를 챙겨서 나갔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의미에서 우리 부모 세대가 기회가 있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남길 말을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나를 화장해달라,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나를 고향 선산에 묻어달라, 만약에 그런 유언을 남겼다고 하십시다. 우리 자녀들이 그 말을 듣더라고요. 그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지막 뜻인데 따라야지, 순종해야지 하면서 그거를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자녀들에게 엑기스 있게 남겨줘야 할 신앙적 유언은 무엇일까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땅이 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인 것을 생각하고 요셉도 내 유고를 가지고 나가라고 했을 때 이곳 고센 땅에서 영원히 살 민족이 우리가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명심했듯이 아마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줄 교훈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백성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평생에 기억할 만한 유언은 어떤 말씀으로 남길지를 생각하시고 기회 될 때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절대로 떠나지 마라. 이 믿음의 생활 속에서 꼭 온 가족이 교회 갈 수 있기를 바란다. 사역자들에게 정말 순종하면서 잘 섬기는 것이 계속 말씀의 공급을 받고 평안하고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최선의 길이다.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 가족이 정말 믿음으로 선교 현장에 함께 나가서 섬기는 일들을 꼭 하도록 해라.
여러 가지 우리가 참 남길 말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로 우리의 가슴에 남겼던지 간에 우리 자녀들에게 남긴다면 우리 자녀들 영원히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평생에 신앙생활하는데 큰 힘이 되는 부모님이 남긴 메시지를 붙잡고 신앙의 길을 계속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광야의 길을 가는 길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광야의 길이 아마 어쩌면 캘리포니아 날씨하고 얼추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낮에는 떼약빛 같아서 너무너무나 힘든데 해만 지고 나면은 얼마나 그 밤에는 추운지요. 호싹호싹하고 살이 에이는 듯한 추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이 캘리포니아에서도 히터를 켜지 않으면 안 되는 날씨가 있고요. 낮에는 반드시 좀 그늘을 지워서 바로 그늘의 밑에서 피해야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광야 만만치 않은 험악한 길을 가는데 그 백성을 낮에는 그늘을 만들어 주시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그 광야에 살을 에이는 듯한 그 추위 속에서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인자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그 험난한 길을 인도하고 있는 구름 기둥, 불기둥은 무엇인가요? 어쩌면 여러분의 가족일 수 있고 여러분의 셀 목자일 수 있고요. 멀리 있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섭리를 깨닫습니다. 오늘도 이 열악한 환경이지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필요에 따라 인도하시며 훈련시키시며 전쟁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옛날 애굽을 그리워하지 아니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하여 계속 전진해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